어서와요. 어서와. 나비야, 종이놀이 해요. 얘들아, 나왔어. 어, 나비야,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나비야. <laughs> 나비야, 누가 올게요. 해냄이도 왔어요. <laughs> 어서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나비야. 오, 정말 반가운 얼굴이네. 그래, 반가워. 여행은 재미있었니? 네, 여행도 아주 재밌었어요. <laughs> 나비야, 해냄이가 우리 주려고 꽃도 가져왔어요. 완전 예뻐요. 오, 고마운걸. 얘들아, 내가 너무 늦진 않았지? 네, 괜찮아요. 먹어, 어서와. 빠끔, 빠끔. <laughs> 자, 이거 아이스크림 사왔어. 오, 고맙습니다. 아이스크림 냉장고에 넣어놓고 이따가 먹자. 와, 고맙습니다. <laughs> 신난다. 해남아, 너도 아이스크림 좋아하니? 아이스크림 나도 완전 좋아하지. 해냄이가 배고프대요. 어, 그래. 어서 먹자. 여행 이야기 좀 들려주자. 어, 네, 그래요. 먹으면서 들려드릴게요. 실만새님도 잘 계시지? 실만새님도 잘 계시고 미미도 못 와서 미안하다고 전해달라고 했어요. <laughs> 그래 그래. 미미는 여전히 날씬하니? 미미님은요, 여전히 운동도 열심히 하고요. 아주 멋지시지요. 아, 그렇구나. 정말 부럽다. 나도 운동 열심히 해야지. 들어가자. 네. 아이스크림 들고 가야지. 그래, 내가 도와줄게. 그럼 난 들어간다. 그래. 어, 고마워, 혜훈아. 영차, 영차, 영차. 어서 들어가자. 와, 너무 예쁘고 맛있겠다, 얘들아. 너무 고마워. 축하드려요. 축하해요, 나비야. <laughs> 축하드려요. 빠끔, 빠끔. 축하해요, 나비야. 어, 축하드려요. 제가 먼저 대접할게요. 고마워. 나는 유자차. 나는 레몬차. <laughs> 난 코코아 먹을 거고 먹어는 뭐 먹을래? 빠끔, 빠끔. <laughs> 그래, 그러면 너도 코코아 줄게. 빠끔. 나도 레몬차. 나는 코코아.
오, 나는 뭐 마시지? 어, 나도, 아, 나 유자차, 나도 유자차 주라. 그래, 그럼 내가 차례대로 따라줄게. 쪼르르륵, 쪼르르륵, 쪼르르륵. 유자차 향이 아주 좋구나. 그러게요. 유자차가 아주 맛있는걸요? 코코아 완전 맛있다. 역시 향긋한 레몬차가 좋아. 음, 새콤하니 맛있다. 생일 축하 노래 부를까? 고마워 얘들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나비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드려요.
사랑하는 나비야 생일 축하드려요.
나비야 생일 축하해.
축하드려요.
얘들아 너무 고마워. 후. 와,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나비야, 이거 저희가 준비한 선물이고요. 이거는 어 힘들다. 이거는 해네미가 가져온 꽃바구니예요. 와우, 완전 좋은걸. 고마워 해네마. 여러분도 고마워요. 선물이 뭘까? 저희가 상자랑 다 준비했고요. 어, 실만새님이 보내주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완전 이뻐요. 보세요. 그래, 고마워 얘들아. 와, 이게 뭐야? 볼까? 오, 가방이구나. 한번 매볼게.
오, 완전 멋있는걸요?
얘들아, 진짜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요.
정말 잘 어울려요.
잘 것 같아요.
와, 멋지다. 편지까지. 와, 이건 실만새님이 써주신 거고요. 그게 저희가 쓴 거예요. 어, 그렇구나. 한번 열어볼까? 실만새님은 글씨도 아주 크게 쓰셔서 잘 보인다. <laughs> 얘들아, 너무 고마워. 마음에 드셔서 너무 다행이에요. 그러게, 마음에 드셔서 너무 기뻐요. 우리 케이크 먹어요. 너무 먹고 싶어요. 그래요. 빨리 케이크 나눠 먹어요. 아, 진짜 배고픈걸요? 그래, 어서 케이크 먹자. 케이크는 내가 나눠줄게. 그래, 고마워. 그래, 고마워. 빨리 먹고 싶다. 와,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맛있어요. <laughs> 어, 해냄이 배고프다고 하더니 진짜 다 먹었네. 다 먹어가네. 해냄이가 제일 많이 먹었나봐. 그러게, 맛있다. 다 먹으면 내가 포도 줄게. 와, 어서 먹어야 되겠다. 어, 맛있어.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포도 하나씩 떼어줄게. 자, 하이야. 해냄이도 줄게. 우주도 줄게. 나도 먹어야지. 빠끔, 빠끔. 그래, 먹어야 너도 줄게. 나도 주라. 나도 다 먹었어. 그래, 해, 행운아, 너도 줄게. 야, 포도 맛있겠구나. 나도 하나 주렴. 포도 맛있다. 나 하나 더 주라. 해냄이가 진짜 배고팠구나. 아, 너무 맛있다. <laughs> 아, 배불러. 우리 그러면 어, 이거 포도 빨리 먹고 나비야가 가져온 아이스크림 먹어보자. 좋아, 좋아. 내가 아이스크림 가지고 올게. 그래, 그럼 내가 주전자 갖다 놓으면서 도와줄게. 그래, 우지야, 고마워. 나도 주전자 도와줄게. 싹싹싹싹싹싹싹. 무슨 아이스크림일까? 너무 궁금하다, 그치? <laughs> 아, 아, 재밌구나. <laughs> 그러게, 그러게. 너무 재밌어요. 딱딱딱딱딱딱딱. <laughs> 음, 재밌어. 저는 케이크 더 먹고 아이스크림 먹을게요. 그러렴. 진짜 해냄이가 배고팠나 보다. 그러게, 그러게. 아이스크림 좀 봐. 그러게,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짠. 하나씩 놔줄게. 아이스크림 완전 맛있겠어요. 아, 맛있겠다. 어, 나도 빨리 먹고 먹어야지. 해냄아, 천천히 많이 먹으렴. 아, 네. 아, 너무 오늘하고 너무 배고팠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얘들아, 너무 맛있다. 고마워. 그래, 해냄아 많이 많이 먹어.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다. 나비야 사랑해요. 사랑해요 나비야. <laughs> 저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나비야. 뻐끔 뻐끔. 나비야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얘들아 나도 너희 너무 사랑해. 고마워. 오늘 너무너무 고마워. <laughs> 아, 냠냠냠냠 재밌다. 어, 맛있기도 하고. <laughs> 냐냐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냐냐. 뻐끔. 안녕하세요. 종이놀이 하는 나비야예요. 드디어 나비야 생일 파티가 공개되었어요. <laughs> 어때요? 재밌었나요? 네, 아주 멋졌죠. 네, 어, 뭐 포도, 케이크, 그리고 친구들이 선, 준비한 선물, 그 다음에 어, 혜nem이가 가져온 꽃바구니까지 모두 다, 다 장식이 되어 있으니까 훨씬 풍성하고 아주 멋있었던 것 같아요. 음, 아주 재밌고 선물은 짜잔! <laughs> 깜짝 놀랐죠? 백팩이었어요. 실마사님이 떠주셨다고 하는데 아주 예쁘게 잘 맞는 거였고요. 그리고 이제 종이놀이는 이제 생일 이벤트 종이놀이를 오늘하고 다음 시간까지 하면 마무리가 되거든요. 오늘은 이제 촛불을 만들 거예요. 케이크에 있었던 촛불 기억나죠? 나비야가 후 하고 불었던 소원을 빌었겠죠? 어, 소원 빌었던 그 촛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준비물을 알아볼게요. 준비물이 너무 작지요? <laughs> 아, 이, 이, 이 지금 이 준비물이랑 이 조그만 색종이 이게 준비물이고요. 이제 붙일 풀 이렇게 되는데요. 이 색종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면 이 제일 겉에 있는 게 십오 곱하기 십오예요. 그거를 사 등분 한 게 이 흐린 보라색이고요. 그 다음에 그걸 다시 사 등분 한 거. 이게 진한 보라색이거든요. 이게 지금 얘랑 같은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십오를 사 등분하고 다시 사 등분한 거. 그리고 다시 이 상태를 사 등분해서 또 사 등분한 <laughs> 이 조그만 게 바로 이거예요. 자, 이 사진은 카페에다가 어느 정도 비율인지 알려놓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이제 케이크의 이 초예요, 초. 자, 이, 이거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안에 여기 초 보이죠? 이렇게 생겼어요. 이 초를 여기다 이렇게 만들어서 케이크에다가 이렇게 꽂아 놓는 거고요. 그리고 이 초를 좀 더 사실은 크게 해도 되지만 왜 이 사이즈로 했냐면 케이크 상자 있잖아요. 이 상자 안에 이거를 이렇게 보관할 거거든요. 이렇게 보관하고 이걸 넣는 거기 때문에 너무 크게 넣으면 이 상자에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럼 따로 보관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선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최대한 작게 만들어 봤어요. 지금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예요. 열한 개. 여기가 아물어지는 게 열한 개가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초 접어보도록 할게요. 큰 종이로 먼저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십오 곱하기 십오를 접어볼 건데 여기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이렇게 접을게요. 만약에 작은 종이일 경우에는 여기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어, 그 정도 남겨놓고 이렇게 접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촛불 그 불 나오는 부분을 여기 접을 거예요. 이 사이즈는 <laughs> 사이즈 먼저 말해줄게요. 사이즈는 그때 말했던 것처럼 사분의 일을 자르고 다시 그 사분의 일에서 또 사분의 일, 이 부분, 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두 번 사분의 일을 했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이제 붙일 거예요. 여기다 풀칠을 해볼게요. 한쪽만, 여기 한쪽만 이렇게 풀칠을 하고요. 어디다 붙이냐 하면 여기 끝에다가 맞춰서 이렇게 붙이면 돼요. 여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자, 뒤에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딱 맞췄죠? 이렇게 선이 붙이도록 하고요. 이게 완전히 붙을 때까지 조금 기다려야 돼요. 완전히 붙여야 어, 돌돌 말아도 떨어지지 않거든요. 이제 다 완전히 말랐어요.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요. 뒤집어서 여기를 돌돌 말을 건데요. 수성놀이 투어에서도 꽉 누르지 않고 돌돌 말았잖아요. 그것처럼 여기서도 꽉 말지 않은 상태로 돌돌돌 이렇게 감아줄 건데, 이쪽 빨간 거는 조금 그대로 그냥 돌아가도록 이렇게 그냥 내버려 두고 얘만 약간 납작 이렇게 하면 이렇게 색깔이 보이게 보세요. 이렇게 색깔이 보이죠? 음, 이렇게 돌돌 마는데 <laughs> 끝까지 말기 전에 풀칠을 먼저 해야 돼요. 자, 이게 돌돌 마는 게 어려울 때는 약간 납작하게 꽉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납작하게 했다가 나중에 펴도 되고요. 자, 여기도 또 이렇게 이중을 했기 때문에 풀칠을 두 군데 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 그래서 얘를 또 쫄쫄 해주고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해주면 돼요. 납작하게 말았어도 내가 이렇게 옆에 눌러가지고 하면 되고요. 위에 이렇게 부분 있죠? 깃발처럼 <laughs> 이렇게 남아있어요. 그러면 여기 끝에 부분만 풀칠을 해줄게요. 이렇게 끝에만 풀칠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대로 이렇게 돌돌 말아주세요. 그리고 말을 때 이거 여기를 살살살살 이렇게 눌러주면, 자, 이렇게 촛불이 완성이 된 거예요. 자, 굉장히 쉽죠? 음, 그리고 여기도 무늬가 이렇게 색깔별로 있어서 무늬인 것처럼 예쁘고 이렇게 촛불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완전히 간단하죠? 자, 그러면 우리 처음에 준비물에 보여줬던 그 작은 색종이로 이렇게 촛불 만들어 가지고 올게요. 초가 완성이 됐어요. 오, 예쁘지요? 이 색깔도. 그러면 케이크 가져와서 한번 초를 꽂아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여기 하나 두 칸 정도 이렇게 접으면 돼요. 자, 그렇게 하고 이 초를 여기다가 쏙 넣어 볼게요. 어, 어때요? 완전 예쁘죠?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하면 아주 예뻐요. 이렇게 해서 선물 주면 되고요. 서-, 선물 줄 때 이거를 속에다가 이렇게 상자 속에다 넣고 케이크를 여기다가 이렇게 딱 넣어주면 케이크 꺼내고 안에 초까지 이렇게 있으면 완전 선물 너무 좋아요. 음, 완전 예쁘죠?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만들었어요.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필통에다 정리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요. 이 촛불은 곧장 놀이해도 되고 화일에다 넣어놔도 되고요. 이렇게 큰 촛불, 아주 작은 촛불 이렇게 다 만들었어요. 내가 용도에 맞춰서 크게 작게 만들어서 재밌는 놀이도 해보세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불 조심하세요. <laughs>